음식에서 나온 쓰레기라고 해서 지금까지 전부 음식물 쓰레기로 배출하셨다면 오늘 영상은 바로 여러분을 위한 영상입니다. 무엇이 음식물 쓰레기로 배출되어야 하고 무엇이 일반 쓰레기로 버려져야 하는지 여러분은 잘 구분하고 계시나요? 영상 마지막 부분에는 음식물 쓰레기와 관련된 생활 꿀팁들도 대방출할 예정이니 끝까지 알찬 정보로 우리 함께해요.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여기서 잠깐. 여러분은 우리가 버리는 음식물 쓰레기들이 어디로 가는지 궁금하지 않으셨나요? 음식물 쓰레기들이 어떻게 처리되어 활용되는지를 알면 분리배출에 대한 이해가 훨씬 쉬워진다는 사실. 음식물 쓰레기는 크게 사료와 퇴비와 바이오에너지 이렇게 세 가지 방식으로 재활용되는데요. 여러 차례의 살균과 건조, 이물질 제거의 과정을 거쳐 가축의 사료나 거름 또는 에너지 자원으로 활용됩니다. 그 중에서도 바로 이 사료화가 음식물 쓰레기 구분의 핵심인데요. 한마디로 내가 버리는 이 음식물이 동물의 사료로 가공이 가능할까를 생각하면 구분이 쉬워진다는 말입니다. 그럼 대체 어떤 음식물이 동물의 사료로 다시 탄생될 수 있을까요? 정답은 간단합니다. 동물들의 저작 활동이 가능할 만큼 딱딱하지 않고 향이나 맛이 너무 강하지 않으며 수분 함량이 어느 정도 되어 있는 음식물이 사료화에 적합한데요. 바로 이 세 가지 조건 모두에 해당하는 쓰레기들만이 분리배출 시 음식물 쓰레기로 분류되어야 합니다. 이 조건 중 하나라도 충족시키지 못하는 음식물들은 모두 일반 쓰레기로 배출하시면 되는데요. 그렇다면 이제 예시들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자주 즐겨 먹는 과일과 채소의 껍질은 수분이 있고 부드럽다면 음식물 쓰레기로 배출되어야 합니다. 귤이나 바나나 껍질이 대표적인 예죠. 그러나 파인애플, 수박 껍질, 과일 씨앗 등과 같이 너무 딱딱해서 분쇄가 어려운 껍질들은 일반 쓰레기로 배출되어야 한답니다. 단, 수박 껍질도 얇게 혹은 잘게 썰었다면 분쇄 및 사료화가 가능하니 그때는 음식물 쓰레기로 배출해주세요. 또한 마늘과 양파 껍질, 대파 뿌리, 왕겨어 등과 같이 수분이 없거나 맛이 강한 식품들은 동물들이 잘 먹지 못한다고 하니 이런 쓰레기들은 일반 쓰레기로 버려야 한답니다. 집에서 다들 치킨 한 번쯤은 배달 음식으로 시켜봤을 텐데요. 다 먹고 남은 뼈들은 어떻게 분리수거하는지 궁금하셨죠? 닭뼈와 같이 소, 돼지 등의 가축뼈나 생선뼈 역시 마찬가지로 사료화가 되기엔 너무 딱딱하기 때문에 일반 쓰레기로 배출해야 합니다. 또한 돼지비계라든지 내장과 같이 지방산이 많은 부위나 복어, 알 등 독성이 많은 부위가 쓰레기로 버려지기 마련인데요. 이런 쓰레기들은 동물들의 사료용으로 적합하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일반 쓰레기로 배출되어야 한답니다.
계란과 같은 알껍데기나 게나 조개 등의 갑각류 껍데기도 딱딱한 쓰레기이니 일반 쓰레기로 배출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집에서도 자주 마시는 커피나 차의 찌꺼기들도 많은 분들을 헷갈리게 하죠. 커피와 차, 한약재의 찌꺼기들은 사료화에 적합하지 않기 때문에 먼저 수분기를 제거한 후 잘 말려서 음식물 폐기물이 아닌 일반 쓰레기로 배출해야 합니다. 사실 애초에 음식물 쓰레기를 줄이는 것이 분리배출을 잘 하는 것보다 환경에 더 유익하겠죠? 가정에서 나오는 음식물 쓰레기를 줄이는 좋은 방법 중 하나는 냉장고 문 앞에 메모보드를 붙여놓는 것입니다. 식료품을 구매하고 냉장고에 넣을 때 며칠에 무엇을 샀는지, 유통기한은 어떻게 되는지 보드에 적어둔다면 냉장고에 이미 있는 식자재들을 불필요하게 재구매할 확률을 줄일 수 있고 또 기존에 사둔 식자재들을 유통기한이 지나기 전에 활용할 수 있어요. 이 방법을 활용한다면 구매 후 까먹고 있다 오래되어 버리게 되는 아까운 음식물 쓰레기들을 효과적으로 줄일 수 있을 거예요. 어쩔 수 없이 나오는 음식물 쓰레기, 버리기 전에 한 번 더 활용할 수 있는 꿀팁도 있어요. 먼저 커피 찌꺼기의 경우 식물의 거름으로 적합하다고 하니 집에 작은 텃밭 혹은 화분 식물을 기르고 계신 분들은 커피 찌꺼기를 퇴비로 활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또한 커피 찌꺼기에 들어있는 카페인이 셀룰라이트 제거에도 효과가 있다는데요. 커피 찌꺼기를 섞은 비누를 만들어 사용하면 셀룰라이트 관리는 물론 세정력, 각질 제거의 효과까지 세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을 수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계란 껍질도 마찬가지로 퇴비와 세척 등에 쓰일 수 있는데요. 계란 껍질이 부패하면서 분비되는 칼슘은 식물이 잘 자랄 수 있도록 돕는다고 합니다. 혹은 입구가 좁아 설거지가 어려운 텀블러나 유리병 안에 잘게 부순 계란 껍질을 약간의 물과 세제를 함께 넣고 흔들어주면 세척 효과를 거둘 수 있다고 하네요. 이처럼 음식물 쓰레기도 버리기 전에 한 번 더 활용한다면 혹은 아예 쓰레기로 버리지 않고도 100% 활용할 수 있다면 나에게도 환경에도 모두 좋은 대안이 될 수 있답니다. 지금까지 음식물 쓰레기의 올바른 배출 방법과 이와 관련된 생활 꿀팁들을 살펴보았는데요. 음식물 쓰레기는 수분 함량이 많고 부패가 되기 쉬워 이런 쓰레기를 제대로 분리배출하지 않는다면 재활용도 어려울 뿐만 아니라 땅속으로 매립되어 지하수나 토양을 오염시킬 수 있습니다. 심지어 음식물 폐기물 처리에만 연간 20조 원이 든다고 하니 버리지 않고 활용할 수 있다면 더욱 바람직하겠죠? 잘 버리면 자원, 잘 못 버리면 환경에 해가 되는 음식물 쓰레기. 이제부터 조금만 더 신경 쓴다면 나와 지구 모두에게 보다 더 유익할 거예요. 오늘도 웨이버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